여러분 안녕하세요. 어, 저번에 그 어서와 여의도는 처음이지 일 편에 이어서 오늘은 어서와 여의도는 처음이지 이 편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번에는 버스 정류장에서 본사 오는 거하고, 그리고 지하주차장에서 올라가는 거, 그리고 여의도역 일 번 출구에서 본사까지 걸어오는 거, 이렇게 보여드렸었죠. 그때는 이제 부가적인 설명이 없어가지고 화면도 좀 질이 좀 떨어지고 해서 오늘은, 어, 본사에 올 때 현장 직원분들 같은 경우에는, 어, 방문 예약 시스템이라는 게 있습니다. 그 방문 예약 시스템에 대해서, 어, 잠깐 소개를 드리고요. 그리고 전경련 빌딩이 오십 층 건물입니다. 거기서 본사가 이십사 층, 이십오 층, 이십육 층 그렇게 해서 삼 개 층을 사용하고 있고요. 어, 보통 이제 그 집체 교육을 만약에 본사에서 하게 되면 삼 층에 교육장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 교육장 가는 방법, 교육장에 대한 소개를 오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한번 보러 가시죠.
Everybody's here to find the love. Everybody's talking and having a good time tonight. I like it how you do it to me. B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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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. I like it how you cheating on me. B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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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. Everybody's here to find the love. Everybody's talking and having a good time tonight.
잘 보셨나요? 네, 그렇습니다. 그 방문 예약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조금 어, 번거롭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어, 한번 해보면 그렇게 어렵지 않고요. 그리고 일 층 로비에서 어, 신분증 뿐만이 아니라 명함도 이렇게 받아서 출입증을 이렇게 바꿔주고 교환하니까요. 어, 받아서 올라오셔서 업무 보시면 되고요. 업무 다 끝나시면은 그 출입증 가지고 가면은 다시 맡긴 거를 이렇게 바꿔줘서 뭐 큰 어려움은 없으실 겁니다. 어, 그리고 교육 같은 경우에는 어, 다시 말씀드립니다만은 출입증을 별도로 이렇게 해서 발급을 받지 않으셔도 돼요. 어, 통과하는데 전혀 문제될 게 없고요. 어, 엘리베이터 타고 삼 층 올라가서 그냥 교육장 가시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별도로 교육받으러 오시는 분들은 예약 시스템을 어, 등록을 안 하셔도 됩니다. 예. 그러면 여러분 다음에 또 봐요. 안녕히 계십시오.